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고전 제품은 아니고 이거 나온 지 한 몇 년 되긴 했는데요. 그 파이널 판타지 14탄에 나오는 그 울티마 웨폰 크리어처입니다. 제가 뭐 고전만 좋아하고 이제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. 이 장난감에 대해서는 전반적인 관심이 있고 그런 사람이라서 항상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구입하긴 합니다. 자, 이 박스는 보시면 좀 심플하죠, 굉장히. 이 앞에는 이제 조형가들의 이름이 이렇게 딱 나와져 있고, 뭔가 전체적인 블랙으로 잘 알 수 없게끔 그렇게 돼 있어요. 뒷면에는 제품 사진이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다케다 다케유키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일본의 그 크리어쳐 조형가죠. 이렇게 보시면 전면부가 열리게끔 돼 있고요. 이렇게 내부가 보이고, 내부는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따 개봉해서 보시고요. 이렇게 이 크리어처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. 밑에 설명이 있고요. 여기 이제 일러스트가 여기 있는데 뭐 그냥 멋져요. 굉장히 뭐 복잡하게 다양하게 막 붙어 있고, 이 사람 얼굴이라든지 이런 작은 형상들이 매우 복잡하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이런 난해한 일러스트는 이 조형가들한테 어쩌면 도전 욕구도 좀 불러일으키고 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지만 만들기는 참 진짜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자, 안에 내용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내용은 이런 blister 박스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열어보시죠. 이렇게 열어봤습니다. 보니까 추가적인 다른 액세서리나 이런 건 없네요. 이렇게 돼 있고, 화면에 조금 쉽게 잡히지는 않는데 한번 디테일한 부분은 접사 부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제품은 그 위아래 이렇게 나눠서 한번 볼게요. 그 윗부분은 조금 아름다움 위주로 좀 조형이 돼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아래 부분은 약간 그 괴물의 느낌이 있는데, 이렇게 보시면 이 윗부분의 전체적인 색감이 굉장히 예쁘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좀 뭐 연꽃을 연상시키기도 하고, 뭐 천사적인 이미지 뭐 이런 것들이 있고, 일단 이 제품의 특징은 인체에 대한 부분이 많아요. 보면 여기 사람 제가 얼굴을 한번 세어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18개가 있거든요. 얼굴 부분 같은 것들이 요런 <clears throat> 부분이나 또 이 날개 부분, 그리고 이런 사이사이에 이렇게 깨알같이 숨어져 있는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아요. 많고 여기 뒤에 이렇게 좀 막 흐르는 것 같은 이런 표현들. 저는 이 <clears throat> fanal fantasy 14편은 해보지는 않았거든요. 해보진 않고 제가 파이널 판타지는 한 10편까지는 재밌게 했어요. 7편부터 10편까지는 새로운 기종을 해왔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전 버전은 다른 게임기로 아주 재밌게 이제 했었습니다. 근데 그 10편 이후로는 조금 너무 난해해져서 잘 손이 안 갔거든요. 근데 그 나오는 크리어처라든지 이런 건 항상 그 관심은 갖고 있어요. 디자인적인 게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요렇게 보시면 요 뒤에 꽁지 부분까지 아주 색깔들이 멋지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요. 요런 부분, 이 부분은 이게 손이에요. 손에 조형이 돼 있고, 이건 괴물의 꼬리 부분에 또 얼굴 조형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에어리언 같은 어떤 분위기에 이제 밑에 부분도 보시면 아무튼 와글와글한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다케야가 이런 디자인을 사실 가장 먼저 거의 먼저 했다고 봐도 무방한데, 손 조형에 아마 끝을 막 보여줬던 그런 조형 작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밑에 베이스 부분은 이렇게 연꽃 모양으로 약간 불상 같은 느낌으로 마무리를 좀 줬네요. 저는 이거를 일본 만다라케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냥 잘 모르지만 멋있어서 그냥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개봉된 걸 보고 이제 구매를 했는데 조형적인 면에서 이제 많이 끌렸고, 국내에는 많이 소개가 안 된 제품 같아서 한번 요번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영상을. 전체적인 샷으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. 측면에서 보시면 이제 이런 모습인데요. 이 꼬리 부분까지 해서 상당히 좀 길이가 길어지게끔 되죠. 전후좌우 상당히 다 빡빡한 디테일이라서 아주 볼 곳이 다양한 그런 제품입니다. 참고로 이 제품은 이제 fanal fantasy 크리어쳐 2000년 초반에 나온 그런 제품인데요. 이때부터 이제 다케야 다케유키가 감수를 하면서 이 크리어쳐 제품들이 디테일이 그냥 껑충 올라갔죠. 그리고 이렇게 크기는 한 요 정도고요. 다양한 그 fanal fantasy 그 크리어쳐 제품들이 나왔는데 요렇게 연결해서 세워두면 굉장히 멋진 장면을 연출합니다.
이제 좀 깨알 같은 디자인을 선호하시거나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멋진 제품이 될 수 있고요. 약간 호불호는 물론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아, 뭐 너무 정신없다 뭐 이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게임 캐릭터 중에 이렇게 좀 멋진 포스를 가진 그런 제품도 사실 드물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뭐 고전 제품 위주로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긴 하지만 중간중간 좀 놓치기 아쉬운 제품이 있거나 이제 그런 것들은 이렇게 끼워서 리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앞으로 우리나라 그 게임 지망생이나 디자이너 이렇게 지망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언제 한번 실물로 딱 보실 기회가 있으면 상당히 그 디자인이나 그런 거에 대한 그 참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네요. 자, 오늘도 파이널 판타지, 오늘은 fanal fantasy 크리어쳐 이렇게 울티마 가지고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멋진 제품 가지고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